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에프케이 새로운여정, 오늘은 여러분들과 늪의 제왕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고점은 알렉시스와 바엘란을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입니다. 그리고 둘 중에 하나씩 있는 경우에 알렉시스 하나를 사용하는 덱이 바엘란 하나를 사용하는 덱보다 조금 더 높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지난주 인포그래픽만 나와 있는 상황이고 아직 이번 주 인포그래픽은 안 나왔는데, 지난주 인포그래픽가 공명 레벨 구백 레벨 장비 레벨도 끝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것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웅은 동일하게 사용되더라도 배치들이 좀 달라져서 고점이 높아질 만한 여지도 있어요. 그러니까 끝까지 꼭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 이번 주 인포그래픽이 안 나왔기 때문에 추가는 안 돼 있을 텐데 시타를 사용하는 덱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도 가져왔으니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시타를 사용하는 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즌에 있는 요 늪의 제왕은 죽었을 때 부활하는 기믹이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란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과거에는 탈렌을 사용하기도 했겠죠. 아마 제 생각에는 저 자리에 탈렌이 들어가도 특별히 문제 없이 꽤 높은 값이 나올 것이라고도 생각해요. 근데 그건 인포그래픽 들어가지 않고 테스트를 하기에는 제가 기회를 다 사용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테스트도 못하겠지만 여러분 탈렌이 있으시면은 탈렌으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신영웅이 몇 개 없다라는 가정하에 말이죠. 그래서 이백칠십 billion 정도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랭킹은 제가 이백칠십일 점 육 정도를 쳤고요. 서버 랭킹과 전체 랭킹에서도 한 이 등 정도를 유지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가장 높은 값이 이백칠십사 billion인데 이거는 파라곤 사 등급일 때 가능한 것 같고요. 저는 바엘란이 파라곤 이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이백칠십을 넘었습니다. 그리고 점수가 굉장히 촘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번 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시타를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덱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말씀드렸고, 이거보다 높게 나올 수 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덱들 말씀드려야겠죠. 자, 이백칠십일 billion 나온 게 왼쪽 위쪽에 있습니다. 혈월수를 사용하지만 전후수를 사용해 줄 수도 있고요. 저는 혈월수를 사용해 줬을 때가 조금 더 높은 값이 나왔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백칠십일 billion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 아래 세미라와 토란의 위치를 교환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바엘란과 알렉시스의 위치를 교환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. 저는 지난주에 요 배치가 아니라 저렇게 교환되어 있는 위치로 했을 때 이백칠십이 조금 안 나왔습니다. 이번 주에 세밀하게 조금 조정을 해보니까 한 이 billion 정도가 더 올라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상태로 치는 게 좋은 것 같고, 여기 mid 알엔지라고 써있는데 보니까 이백육십팔에서 이백칠십일 정도까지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여러 번 쳐보시는 걸 추천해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은 알렉시스만 되어 있죠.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세 가지 덱은 바엘란만 되어 있습니다. 각각 사용해 줄 때 알렉시스만 사용하는 덱이 바엘란만 사용하는 덱보다 조금 더 높은 고점이에요. 새로운 메타에서 여러분들께 반신악마 최신 우선순위를 좀 정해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알렉시스가 아무래도 역해기도 하고 이번 시즌에 나와서 조금 더 장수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들의 이제 길드코인이 거의 다 꽉 찼을 거기 때문에 알렉시스는 여러분들의 보상 컨텐츠에 계속 들어가는 걸 지금 확인하고 있으시잖아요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세미라라는 원거리 딜러가 메인 딜러로 활약하는 지금 메타상 알렉시스는 조금 더 사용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렉시스가 필요하시다면은 이번 시즌에 반신 악마를 길드코인으로 모으신다고 하면은 뭐 여섯 장에서 여덟 장, 좀 많으면 열 장까지도 여러분들이 공짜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반신 악마를 열 장을 공짜로 먹는다? 이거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서 선택과 집중을 하시는데 알렉시스를 조금 더 우선순위로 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래쪽 보면은 바엘란으로 처리하고 있는데 세 번 다 한 번씩밖에 친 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mid 알엔지라고 돼 있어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가장 앞에 왼쪽에 되어 있는 게 저는 가운데보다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. 하지만 첫 번째, 두 번째 거의 근사하게 나오는 것 같고 그 전 단계들에서 쳤을 때 요 조합으로 배치했을 때는 첫 번째 덱이 저는 제일 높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진영 영웅으로도 칠 수가 있겠죠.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값이 나오는지 요 지난주 걸 기반으로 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지난주 거 기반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는데요. 지금 판도라를 사용하는 게 왼쪽 위, 그 다음에 카투투카를 사용하는 게 오른쪽 위, 그 다음에 그 아래는 루보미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영웅들의 조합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치적으로 보면 이백오십이 꽤 높아요. 그래서 확실히 세미라는 판도라와 짝꿍을 할 때가 이게 영웅이긴 하지만 진영 영웅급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번에 나온 마르실도 지금 현재 피브이피에서는 굉장히 평가가 좋은 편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마르실에 관련된 것도 좀 더 연구를 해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께 정리가 되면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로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진영 영웅들 영웅별 고점 말씀드렸고, 그 다음 반신 악마인 바엘란 그리고 알렉시스를 사용한 덱들 한 번씩 보여드렸고요. 새롭게 나온 덱인 여기 보시는 시타를 사용하는 덱으로도 고점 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웅, 아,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